네, 안녕하세요. 가을이 오는 줄 알았는데 찬바람이 부는 겨울이 그냥 와버린 것 같아요. 옷 두둑히 입고 다니시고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어야지 보온에 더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보온 잘 신경 쓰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독감 백신 꼭 챙겨서 맞으세요. 네, 오늘 첫 곡은 토요일 밤으로 갈게요. 네, 토요일 밤은 그냥 기본 스텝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동작 정확히 하시고요. 항상 복부 가운데 쪽에 힘 주시고요. 어깨는 살짝, 엉덩이는 안쪽으로 넣으시고요. 어깨가 안쪽으로 엉덩이를 넣으면 저절로 뒤쪽으로 가거든요. 이렇게 바른 자세를 항상 취해주세요. 네. 맨 처음에 노래가 시작되면 그냥 음악이 나오면 그냥 걷고 계세요. 활기차게 오른발 왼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걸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스텝 터치를 가실 건데요. 발을 앞으로 힐 터치 하실 거예요. 이렇게 발끝으로 앞쪽으로 스텝 터치 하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손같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두 번째 동작은 앞으로 전진 네 번, 그 다음에 V 스텝 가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뒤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발바닥으로 바닥을 누르는 느낌으로 세게 밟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어, 허리, 팔 허리 하시고요. 옆으로 two step 갈게요. Grapevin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 다음에 한쪽 발 나가면서 손 같이 위에서 휘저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다시 일 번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같이 둘, 둘, 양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양손 갔어요. 그 다음에 네 박자를 걸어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똑같이 앞으로 전진. 하나, 둘, 셋, 넷, V step.
가고 둘, 둘, 셋, 넷, V 스텝 가고 똑같이 왔다 갔다 네 번 해주시면 되세요. 그런 다음에 그 중간에 골반 운동이 있거든요. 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빠르게 셋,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밀고 두 박자씩 두 박자씩 밀어요. 빠르게 다다다다 단단 이렇게 가신 다음에 세 번째 동작을 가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를 똑같은 동작 두 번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다시 일 번 동작 요거를 이어주세요. 일 번 동작을 이어주시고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 하나 더 있어요. 옆쪽으로 쭉 가슴 펴시면서 팔을 나갈 거예요. 나가고 나가고 양손 위로 갔다가 내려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위로 쭉 내리고 옆으로 쭉, 쭉 위로 올리고 되시는 만큼 쭉 팔꿈치 펴서 쭉 펴주세요. 펴고 위로 가요. 네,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뒤에 동작 똑같이 이어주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노래가 나오면 맨 처음에 활기차게 걸으실게요. 토요일 밤 갈게요. 네. 네. 네, 옆으로 헤이. 헤이, 똑같이. 헤이. 똑같이. 헤이, 앞으로. 헤이. 뒤로. 헤이. V 스텝. 헤이. 자, two step. 두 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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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헤이. 한손. 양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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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앞으로. 헤이. V 스텝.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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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밀고. 빠르게. 헤이.
헤이!
정말 오늘 이 시간뿐이야.
두 번! 헤이! 위로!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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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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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헤이!
지금 이 순간 아쉬움 따위 전혀 없도록.
헤이!
네 안에 네 안에 모든 걸 모두 다 보여줘봐.
위로! 헤이! 헤이!
더 이상 지쳐 힘이 들 때 숨을 한번 크게 쉬고 둘러봐봐.
헤이! 헤이! 헤이!
혼자가 이렇게 두려울 때 너와 같이 내가 있어줄게.
헤이! 자, 옆으로 두 번. 헤이! 위에!
이 리듬에 맞춰
헤이! 헤이!
신나게 몸을 맡겨봐.
헤이!
Saturday, 어, 삶을 지쳐가 좀 더 신나게 음악에 미쳐가 Better day, 어, 모두 즐겨봐 Crazy techno 높게 올려봐 uh, That's right, 걱정거리 따위 모두 날려버려 다 타이푼답게 모두 따라와.
똑같이! 헤이! 헐!
Don't stop, let's dance all night.
마지막! 헐! 헤이! 헐! 이번 곡은 장윤정의 너였어라는 곡이거든요. 근데 미스터 트롯에서 김희재하고 장윤정하고 같이 부르는 버전으로 노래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거에 맞춰서 가보실게요. 네, 맨 처음에 노래, 음악이 시작이 되면은 숨쉬기 동작을 두 번 가실 거예요. 숨쉬기 동작을 크게 두 번 가세요. 이렇게 가신 다음에 아래에서 펼치세요. 둘, 셋, 위로, 아래로 다시 이렇게 펼치면서 내려오실게요. 네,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될 거예요. 바로바로 너야 이렇게 가사가 시작이 되면은 이렇게 팔 어깨 높이에서 잡으시고요. 다리로 움직여서 몸통까지 움직여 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가리켜요. 바로바로 너야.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시작을 하실게요. 그런 다음에 네 번 걸어요. 네 번 걷고 박자 네 박자 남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때는 그냥 네 박자 남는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걸을게요. 그 다음에 앞으로 전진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두 번 걷고 발 오픈하면서 펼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똑같은 동작을 네 번 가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은 살짝 느낌만 주시면서 사이드 동작 갈게요. 다 발 밟고 옆으로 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골반을 살짝 이렇게 돌리시면서 옆에 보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 다음에 골반을 양옆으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을 걸어요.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가실 거예요. 가볼게요. 시, 요거를 똑같은 동작 두 번 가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에서 골반 밀고 밀고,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네 번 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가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는 스텝 터치 하면서 손은 크로스에서 빵, 크로스에서 밑으로 칠게요. 다리는 스텝 터치, 스텝 터치 가요. 하나, 둘, 옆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번에는 똑같은 동작인데 팔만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런 다음에 제자리에서 다리만 오픈하셔서 손만 팔꿈치만 접을게요. 한 다리는 살짝 반대다리 세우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 다음에 맨 앞에서 했던 동작, 다리로, 다리를 가위질 하듯이, 하듯이 왔다 갔다 다리를 무릎을 앞으로 밀었다 넣었다 밀었다 넣었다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너였어, 너였어 란 가사가 나오면 그냥 앞에를 찔러요. 다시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 루틴은 끝나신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냥 네 번 걷고 다시 똑같이 시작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이렇게 하면서 똑같은 동작을 반복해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세요. 네, 음악 시작하자마자 제가 호흡하는 동작 할 거예요. 네, 이렇게 다리 벌리신, 오픈하신 상태에서 시작해 볼게요. 너였어요. 오케이, 한 번 더. 아래에서부터. 헤이, 헤이.
바로 바로 너야.
다리로.
그게 바로 너야.
한 번 더.
내가 찾았던 너였어.
헤이, 헤이. 자, 앞으로 갈게요. 헤이, 헤이, 헤이. 두 번 더. 헤이, 헤이. 사이드.
널 널 널 보고
골반 돌리고.
느낌이 왔어.
헤이.
평생 나와 함께 살아갈 사람 너란 걸.
네 번. 헤이,
나나나 보는 너의 눈빛에 느낌 같은 느낌, 그 느낌이 뭔지 알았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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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힘들어도 술 한잔 하면
헤이. 자, 위로.
따로따로 서로 위로해줄 수 있는 너였어.
헤이, 헤이, 헤이.
바로 바로 너야.
반대.
그게 바로 너야.
양손.
내가 찾았던 너였어.
헤이, 헤이,
바로 바로 너야.
헤이,
그게 바로 너야.
헤이.
내가 찾았던 너였어.
앞에. 헤이. 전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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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사이드.
널 널 널 보고
골반 돌리고.
느낌이 왔어.
헤이,
평생 나와 함께 살아갈 사람 너란 걸.
헤이, 헤이.
나나나 보는 너의 눈빛에 느낌 같은 느낌, 이 느낌이 뭔지 알았어.
골반. 헤이. 네 번. 헤이,
힘들어도 술 한잔 하면
헤이, 자, 위로.
차갑다고 서로 위로해줄 수 있는 너였어.
바로 바로 너야.
헤이.
그게 바로 너야.
양손.
내가 찾았던 너였어.
바로 바로 너야.
앞에.
그게 바로 너야.
헤이.
내가 찾았던 너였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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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활짝 펴고. 헤이.
바로 바로 너야.